우리 좌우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하며 좀 이렇게 하는 게 좀 잔데, 주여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할렐루야. 예, 어, 오늘 이제 좀 날씨가 점점 더워지니까 에어컨을 빵빵하게 하면 추워지고, 또 설교를 길게 하면 눈꺼풀이 자꾸 밑으로 내려오는 경향이 있고, 그래서 재우는 목사가 잘못이다 싶어서 오늘부터 좀 짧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열두 시가 안 넘도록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 그 전까지는 눈을 바짝 뜨시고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까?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아, 주님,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라고 했던 이 베드로의 고백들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을 인식, 인식하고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데이비드 리셀 실링에 의해서 세상의 정보는 열두 달마다 두 배로 빠르게 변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스마트폰의 기능들을 다 아시고 쓰십니까? 뭐 저는 그 중에 한 십분의 일도 제대로 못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우리 청년들은 스마트폰으로 못하는 게 없어. 사고 팔고 먹고 나누고 뭐 계산까지 뭐 이런 정보의 문화 속에서 살면 있는데, 우리가 세상의 정보가 풍성해지면 풍성해질수록 우리의 삶이 윤택하고 유익하고 편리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세상의 문화와 이 모든 환경과 기술의 발달이 우리에게 편리와 편안함과 유익을 준다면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에게 유익과 기쁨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욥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누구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깨닫게 함으로 말미암아 욥이 왜 고통을 겪어야 하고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이런 힘듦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신뢰하고 의지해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욥기 삼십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번 천천히 따라와 주시겠습니까? 그때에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뭐 하셨다고요? 말씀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폭풍우, 이 폭풍우라고 하는 것이 회오리 바람, 큰 바람의 힘, 그렇게 불려오는 힘이 있는 바람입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많은 부분에서 하나님이 폭풍우 가운데서 우리에게 나타나 보이시고 드러내시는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에스겔을 환상 가운데 나타났을 때에 폭풍우 가운데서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또 그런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엘리야에게도 환상으로 나타날 때에 폭풍우 가운데서 말씀하시고, 또 나훔 선지자에게 여호와의 길이 회오리 바람과 강풍에 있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런 폭풍우라고 하는 것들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언약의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께서 폭풍 가운데 우리에게 당신을 드러내 보이시는 증거입니다. 폭풍우가 보이진 않고 자연의 현상일 것 같지만 하나님의 당신을 드러내고 보여주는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의 자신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방법과 표현, 그걸 통하여서 폭풍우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폭풍우 가운데서 말씀하신 하나님은 자연을 창조하시고 자연을 주관하시고 자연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시는 하나님이 오늘 욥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여러분, 욥기 삼십팔 장까지 오면서 욥기 이 장을 지나고 난 뒤에 욥의 친구들이 칠 일 동안 침묵하고 머리에 재를 뒤집어 쓰고 그렇게 옷을 찢으며 울었던 그들이 정신 차리고 난 뒤부터 엘리바스나 빌닷과 소발이라고 하는 이 친구들이 욥, 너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죄가 있을 거야. 감추어진 죄에 회개하라고 계속해서 욥에게 비난하고 공격하고 그거에 대한 반박을 하는 내용들이 욥기 삼 장부터 시작해서 삼십팔 장까지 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말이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라고 말할 때에, 그러면 빌닷과 소발과 엘리바스라고 하는 세 친구만이 그런 무지한 말을 하느냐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욥, 너도 똑같이 무지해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편에서 보면 인간의 논리와 인간의 모든 판단과 지식과 능력들이 무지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지식, 능력들이 탁월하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존재 앞에서는 보잘것없는 자라고 하는 사실을 인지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대장부, 어린아이들, 남자아이를 이야기할 때에 부모님들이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그 손자를 부를 때에 뭐라고 그럽니까? 예? 장군! 뭐 이렇게. 저도 대현이가 어렸을 때 신장군 뭐 이렇게 불렀더니 저희 집 딸아이가 그 손자를 놓고 난 뒤에, 외손자를 놓고 난 뒤에 아빠는 왜 우리 이래한테는 장군이라고 안 불러줘? 그렇게 해서 유튜브 동영상을, 이게 영상 카톡을 사진을 하면 이래 장군, <laughs> 문장군 부르기도. 이 말은 장군감이 되어지고 힘이 있는 능력자가 아니라 담대해라는 거죠. 강하라는 거예요. 움츠리지 말라는 거예요. 나약하지 말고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너의 맡은 이야기들을 외치라는 것. 그래서 이 대장부가 되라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많은 것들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천천히 설명을 드릴 때에 그 대장부가 어떤 것인지를 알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우리를 대장부처럼 서기를 원하신다는 마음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자, 첫째는 전투에 임하는 용감한 남자의 자세가 대장부입니다. 전쟁에 나가는 용감한 장수의 모습. 하나님은 욥에게 영적 전쟁 앞에, 믿음의 전쟁 앞에서 나약한 자가 아니라 정정당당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강력한 믿음을 갖고 나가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대장부가 되라라고 하는 것 때에 야비하거나 부정적이거나 또 겉모술수를 행하거나 그러한 것을 아니한 정직하고 바르고 올바르게 정대하게 행하는 사람을 대장부라 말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 자신을 솔직하게 말할 수 있고 내어놓을 수 있는 자가 대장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입니다. 주님, 내가 부끄럽습니다. 주님 앞에 저는 보잘것없고 초라한 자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 말입니다.
또 대장부라고 하는 것은 그냥 농담으로 장난이 아니라 아주 심각하고 중요한 무게성이 그 속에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세가 바른 자세로 엎드리고 믿음의 사람이 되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대장부가 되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힘을 얻는 능력자가 되라고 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또한 대장부가 되라는 것은 자신 앞에 놓여 있는 어떤 재앙이나 시련이나 질병이나 고난이나 역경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이다라고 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자신에게 주어지는 지식과 능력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기억하고 담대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짧은 대장부라고 하는 말 속에 이것이 이마만한 모습으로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대장부가 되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하나님 앞에 자신을 돌아보는 믿음의 영적 군사가 되라고 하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좌우 옆 사람에게 믿음의 대장부가 되십시오. 할렐루야. 이런 대장부가 되셔서 당당하고 능력 있고 힘이 있게 우리의 일상의 어려움과 고난이 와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승리할 수 있는 복된 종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용기를 주었던 하나님이 이 욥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지를 한번 봅시다. 여러분, 욥기 삼십팔 장 사 절로부터 칠 절까지는 창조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욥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로 십일 절은 바다가 어떻게 생겨났는지 그 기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십이 절과 십오 절에는 낮과 밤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누가 그걸 만들었는지, 그리고 십육 절과 십팔 절에는 어떤 공간의 장소이든 또 어떤 시간적인 모든 것을 다스리고 주관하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이십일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로 삼십팔 절은 하늘에 대한 신비, 이 우주, 하늘, 이 광대하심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죠. 자, 그러면 오늘 사 절로부터 욥기 삼십팔 장 삼십팔 절까지 이르는 모든 내용은 욥에게 당신이 누구이심을 보여주고자 하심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나는 창조주야. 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야. 모든 걸 알고 있는, 모든 것을 갖고 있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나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이 욥에게 너는 대장부가 되라 라고 하는 말만 외친 것이 아니라 너를 함께하고 너를 믿고 너를 지지하는 내가 이런 능력의 하나님이야 라고 하는 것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낭망하거나 나약하거나 좌절하거나 절망하거나 연약하지 말라는 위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살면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안 되는 일 때문에 내가 감당하고 있는 이 환경과 현실이 내 모든 것의 한계를 뛰어넘은 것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대장부가 되라고 말씀하시고 나는 모든 걸 할 수 있고 모든 것을 알고 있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전지전능한 능력의 하나님이 변함없이 너에게 함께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욥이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난 이후부터 욥의 삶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조금 느끼고 알았을 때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의로운 것과 바르게 한 것과 내가 무엇을 지켰다는 것이 그 앞에 무슨 소용이 있냐고요. 그런 의미에서 한번 성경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사 절과 팔 절을 우리 한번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사 절로 팔 절 자막이 나올 텐데요. 자, 천천히 시작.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여서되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하고, 육 절 그렇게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그 두 배에 채워 잠기게 되었더라. 팔 절 다 같이요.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니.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오늘 우리가 인사로 나눈 성경이 바로 여기에서 나와요. 여러분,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너는 죄인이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까?
갈릴리 바닷가에서 어부로 자라오며 최고의 어부라고 자부심을 가졌던 베드로, 그가 밤이 맞도록 고기 한 마리를 잡지 못하고 수고하고 지쳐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리라고 하는 그 말에 순종하여서 던졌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 두 배에 가득 차고 잠기게 될 정도가 된 그것을 보고 베드로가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주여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이 고백이 베드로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자기 죄가 생각나기 때문이 아니라 그 명령하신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이 전하는 사실을 인지하고 깨달을 때에 하나님 앞에 자기는 보잘것없는 죄인이라고 하는 자기의 초라하고 연약함을 발견하는 자가 되었을 때에 베드로의 고백이 바로 그와 같았습니다. 너는 대장부가 되라고 위로하시고 권면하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존재를 욥이 지금까지는 자기의 어떤 주관적인 믿음으로 가졌는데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알고 나니까 그 하나님의 강대하심 앞에서 나는 죄인임을 고백하고 깨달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래서 몇 가지를 제가 이야기하는데, 욥이 하나님을 만나 뵙고 그 음성을 듣기 전까지는 자신이 의롭다고 당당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고 나니 자기가 초라해졌습니다. 내가 죄인이구나. 하나님을 배웠고 그 음성을 듣고 자신의 그릇되고 교만한 것을 알게 되어졌습니다. 보여졌습니다. 느껴졌습니다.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그 위엄을 보고 나니까 자신이 얼마나 연약하고 작은 자인지를 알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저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욥이 바라보았고 욥이 느꼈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강대하심과 능력과 권능과 크심과 위대하심 앞에서 내가 얼마나 보잘것없고 작은 자인지를 인식하고 주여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무릎 꿇었던 베드로의 그 무릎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꿇어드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욥을 향하여 보여주시는, 당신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와 같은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완전한 지식과 비교할 때에 우리가 아는 것이 너무도 보잘것없고 초라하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수많은 모습에서 지구가 어떻게 자전을 하고 이 우주 속에 떠 있는지를 원리를 설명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음식을 먹었는데 그것이 몇 시간 지나면 뒤로 배설물로 나오고 우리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지 원리를 아십니까? 우리는 많은 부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일들 속에 가지고 있는 것에 너무 보잘것없고 작은 것을 알면서도 자기 주장, 자기 생각, 자기 견해, 자기 말이 옳다고 주장하고 있는 모습들이 얼마나 보잘것없을까요? 하나님의 편에서 엘리바스나 빌닷과 소발이 이 욥이 범죄하고 죄를 지은 것에 대하여 정죄하고 비난하는 것이 얼마나 초라한 것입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와 같은 모습을 발견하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우리가 작은 자임을 기억할 때마다 우리의 약함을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강하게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삼십, 욥기 삼십팔 장 삼십구 절 하반절과 또 욥기 삼십구 장 일 절로 삼십 절까지는 자연계에 있는 많은 이야기들을 합니다. 여러분, 타조가 어떤 짐승인지 아십니까? 이 타조, 십삼 절에 보면, 욥기 삼십구 장 십삼 절에 보면 타조는 절거의 날개를 치며 학의 깃털과 날개 각개끈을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타조는요 여러 가지 가운데에 가장 새 가운데 가장 큰 새가 타조입니다. 그리고 몸 길이가 이 미터가 정도가 되고 한번 달리면요 시속 오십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적에게 추격을 당하거나 도망갈 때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가 나와요. 그리고 타조는요 눈썹이 있고 목이 엄청 길어요. 그래서 멀리서 이렇게 보면 망원경을 보듯이 그렇게 잘 보인답니다. 그리고 제가 주석을 보면서 받는 게 뭐냐 하면, 타조는 한번 출산을 하고 알을 놓을 때 스무 개를 놓는다고 합니다. 근데 이 알들을 모래 위에다가 놓고는 거기에 덮어줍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 가운데 부화는 삼분의 일밖에 안 돼요.
나머지 삼분의 일은 부화된 알이 태어나서 어린아이 때에 먹잇감으로 삼분의 일을 쓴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삼분의 일은 유인작전, 곤충이나 개미나 모든 그런 알을 노리는 그러한 외부의 세력을 위해서 삼분의 일은 방치해 둔답니다. 타조인데도 불구하고 스무 개를 낳았는데 삼분의 일은 버리는 것이고 나머지 삼분의 일만을 잘 집중해서 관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타조에게 너는 아이를, 알을 놓을 때 이렇게 낳고 삼분의 일은 이렇게 하고 삼분의 일은 이렇게 먹잇감으로 쓰고 삼분의 일은 이렇게 유인작전으로 하라고 명령하셨을까요? 글을 알아듣고 말을 알아듣고 그렇게 할까요? 그것을 그렇게 되도록 하시는 섭리와 모든 걸 주관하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 앞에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얼마나 연약한 자인지를 인정하시고 고백하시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우리들을, 보잘것없는 연약한 우리들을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좌우 옆 사람에게 그런 나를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할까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아멘. 내 행동, 내 의지, 내 거룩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이와 같은 은혜를 받은 줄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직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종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